중요한 고객의 기대를 저버리지 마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밝히고 삼키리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한꺼번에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
규칙을 어기다니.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예쁜 거 처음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 어? 괜찮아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어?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한꺼번에 덤벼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예쁜 거 처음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